자, 안녕하세요. 네, 두 번째 펫 리뷰. 네, 도레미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파솔라시는 처음에 봤고요. 그 다음에는 네, 미스 도레미. 얜 여자예요. 네, 괜찮을 것 같죠? 네. 미스터 파솔라시를 함께 보유하고 있는 경우 체력을 회복시키는 사랑의 세레나데를 발동시킨대요. 기능은 일정 시간마다 500코인을 소모하여 별폭죽 물약을 생성한다. 그러니까 500코인을 소모를 할 수 있게 500코인을 자꾸 갖고 있어야겠네. 그러면 조합 보너스는 민트 초코키고요. 해주면 아니, 안 했어요. 해주면 코인 점수 추가가 조합 보너스예요, 여러분. 네. 얘는 점수 내는 거 같은데요? 점수 내기용. 점수 내기용이에요. 이렇게 해서 그냥 해볼게요. 이어달리기 안하고. 좋아. 보물은 이렇게 껴주고요. 가볼까요? 미스 도레미. 아, 그리고 여러분 이것도 생겼다며. 나만의 조합, 이거? 나만의 쿠키 펫 보물 조합을 저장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러면 더 손쉽게 할 수 있겠다. 보물이랑, 아니, 돈 벌 때, 점수 낼 때 따로따로 할 수 있게 할 수 있구나. 그러면은, 오, 해보겠습니다. 그냥. 네, 아름다운 선율을 몸에 맡겨보세요. 좋아. 얘는 점수 내기용. 솔직히 파솔라시가 훨씬 더 끌리겠다, 여러분들 보실 때. 그쵸, 여러분? 유튜브 많은 분들 좋아요 고맙습니다. 화면 밑에 좋아요 누르는 게 있어요. 500코인을 소모해서 그 뭐야, 별풍선? 아, 별풍선이 아니라 별사탕이 나오겠죠? 별풍선이란다. 오, 이렇게? 오, 쓸데없는데? 여러분 쓸데없는데? 나만 쓸데없이 보이나? 500코인을 소모해서, 네, 500코인을 소모해서 별사탕을 한다고? 별폭죽, 별폭죽. 이렇게? 쓸데없는데? 나만 느끼나? 좋아, 좋아. 일단 해볼게요. 일단 도레미가 여자이긴 한데 딱 봐도 여자처럼 보이죠, 여러분? 미스 도레미. 이름도 미스예요. 남자는 미스터, 미스터 파솔라시. 별론데? <laughs> 전 솔직한 리뷰니까 별로네요. 점수내기 솔직히 블루 점수 낼 때 키마씨랑 그 개가 좋기 때문에, 아, 못 먹었네. 괜찮아요. 웨어울프가 좋기 때문에 아직 모르겠어요, 그래도. 그러니까 제가 하는 거랑 여러분들이 하는 건 다를 수 있으니까 좋기야 하겠죠, 여러분? 이렇게 좋기야 할 거예요. 돈도 벌면서 점수 얻는 느낌. 일석이조. 자, 그래도 펫 3마리 여러분 다 나왔네. 개신기방기하다. 이거는 뭐 할 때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 말고 뭐 하면 좋을까? 어떤 조합이랑 괜찮을까, 여러분? 이거 하여튼 뭐 하다 보면은 뭐 조합이 생기겠죠? 일단 점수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쵸? 좋아. 와, 도레미 파토라씨의 <laughs> 추천 고맙습니다. 야, 여러분 12시가 넘었네요. 추천 고마워요. 여러분들 어떤 것 같습니까? 어떤 것 같아요? 그쵸? 깜짝이야. 깜짝이야. 여러분 어떤 것 같아요? 나쁘지 않다고요? 오, 괜찮은 것 같기도 한데 파솔라시가 너무 좋기 때문에. 그쵸, 그쵸. 아프리카TV 튕긴 거 아니죠? 괜찮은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별로? 나빠요? 이렇게 해서 네, 코인 점수 추가를 해서, 아, 코인 점수 추가구나, 조합이. 미스 도레미랑 그리고 민트 초코키랑 해서 해봤습니다. 그냥 그래요. 네, 여러분들이 한번 사보셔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도레미 펫 리뷰였어요. 좋아요 꾹. 그 다음에는 햄찌 보러 갑시다.